환자분이 우리 병원에 오기까지 마케팅으로 드리는 비용이 환자 한 명당 삼십만 원이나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화 한 건당 삼십만 원, 카카오 채널 문의 한 건당 삼십만 원, 신한 문의 한 건이 삼십만 원의 어떤 가치 있는 접점이라고 본다면 그냥 허투루 접점 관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약을 하고 가야 되냐라고 물어봤는데 예약을 하지 않아도 그냥 내원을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많은 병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혹시 우리 직원이 이렇게 응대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요, 일관성의 원칙에 의해서 내가 한 약속은 지키고 싶어요. 그래서 예약이라는 약속 과정을 통해서 내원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속의 책임감을 생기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문 열고 있어서 예약을 안 하고 진료를 받을 수 있을지언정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약이라는 약속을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